예꿈 친구들 샬롬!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하는 이 시간을 기다리고 있었나요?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이 시간, 우리 친구들도 가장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면서 오늘 예배를 시작해 볼게요. 예배하는 이 시간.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다시 한번 예예예예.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그래요. 믿음의 어린이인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기뻐하는 멋진 어린이예요. 우리 함께 찬양으로 고백해 볼게요. 하나님을 기뻐해요. 난 나는 언제나.
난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따라가는 그런 멋진 아이죠. 랄랄라 마음 모아 찬양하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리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뻐해.
난 나는 언제나.
난 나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따라가는 그런 멋진 아이죠. 랄랄라 마음 모아 찬양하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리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뻐해요.
랄랄라.
랄랄라 마음 모아 찬양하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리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기뻐해요.
맞아요. 우리에게 기쁜 마음을 주신 분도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럼 우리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더욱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마음속에 자라나는 기쁨.
마음속에 자라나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다시 한번 기쁨 가득.
기쁨 가득 찬양해요. 목소리 높여
기쁨 가득 예배해요.
기쁨 가득 예배해요. 온 맘 다해 마음속에 커져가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쁨 마음속에 자라나는 기쁨 하나님이 내게 주신
우리 더 큰 목소리로 찬양해봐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나는 하나님만 찬양할래요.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그래요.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 그 하나님께 나의 마음과 정성을 기쁜 마음으로 모두 드리는 우리 예꿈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해요. 우리 모두 드려요. 함께 찬양할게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할게요.
정성 없이 드리는 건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예배로 나아갈게요. 감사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나의 모든 감사를 주님께 드려요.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나의 모든 사랑을 주님께 드려요.
찬양해요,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찬양해요 예수님, 나의 모든 찬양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모든 찬양을
나의 모든 찬양을 주님께 드려요.
주님께 드려요.
주님께 드려요.
선생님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예수님,
사랑의 예수님, 오늘도
오늘도 예배를 사랑하는 친구들과
예배를 사랑하는 친구들과
함께 마음을 모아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예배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지난 한 주 동안
예수님, 지난 한 주 동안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가 더 많이 가지고 싶은
내가 더 많이 가지고 싶은
욕심들이 있었어요.
욕심들이 있었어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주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은
주님께서 주셨음을 알고
주님께서 주셨음을 알고
나의 온 마음과
나의 온 마음과 정성을 주님께
정성을 주님께 기쁨으로 모두 드리는
기쁨으로 모두 드리는
제가 되게 도와주세요.
제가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오늘 예배 드릴 때에
성령님 와주셔서
성령님 와주셔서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주님을 깊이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다 같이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엔 말씀 여행 떠날 시간이에요. 다 같이 손성경책 준비하고 함께 일어나서 말씀 읽어볼게요. 이것은 성경. 오늘의 귀한 말씀 들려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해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고 하여라. 자원해서 예물을 드리려고 하는 모든 사람에게 너희가 내 예물을 받아와야 할 것이다. 출이집트기 이십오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쉿, 쉿, 조용히 쉿, 쉿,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하나님 말씀 들어요. 조용히 귀 기울여.
사랑하는 예꿈 친구들, 샬롬! 오늘도 예쁜 마음 바른 자세로 함께 모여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친구들, 요 그림에 나오는 이 친구는 지금 무엇 하고 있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께 준비한 헌금을 정성껏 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꼭 드리는 것이 있는데 그건 바로 헌금이에요. 헌금에는 무엇이 담겨 있어야 될까요? 헌금에서 제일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친구들, 오늘 예꿈이는 과연 어떻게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지 우리 함께 이야기 속에서 먼저 예꿈이를 만나봐요.
예꿈아, 하나님께 드릴 헌금이니 내일 교회 갈 때 잘 챙겨가렴.
네. 오, 예, 용돈 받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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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 원이잖아. 어, 이번에 토끼 인형이 새로 나왔다고 했는데. 이거 한두 장 정도는 빼도 괜찮을 것 같은데? 좋았어. 친구들 안녕. 나 용돈 받았다.
한 개, 두 개, 세 개. 이거는 하나님께 드릴 거고. 음, 하나님, 근데 저 하나님께 더 드리고 싶어요. 음.
기쁨아, 너 뭐해?
나 오늘 용돈 받았거든. 이따가 헌금 시간에 하나님께 드릴 거 따로 챙겨놨어.
에? 그거 왜 따로 챙겨놔? 헐, 너 삼천 원 받은 거야? 아, 그걸로는 혼자 쓰기도 바쁘잖아. 나는 오천 원이나 받았지롱.
기쁨아, 나랑 장난감 사러 가자. 나 오늘 돈 많아.
아, 그, 그래.
어, 아빠가 하나님께 헌금 내라고 주신 돈인데 이 돈으로 장난감 사려고. 이 돈이면 더 예쁜 인형 살 수 있거든. 너 그거 알지? 이번에 장난감 가게에 토끼가 새롭게 나왔대잖아. 그건 사야 돼.
예꿈아, 그거 하나님께 드릴 돈이잖아. 그 돈을 쓰면 어떡해. 하나님께 드릴 돈은 하나님께 드려야지.
에? 아, 나 몰라. 내 손에 들어왔으니까 내 돈이지. 이게 왜 하나님 돈이야? 내 돈이야.
우리 친구들, 지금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준비한 헌금을 잘 챙겨서 하나님께 드릴게요.
주님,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어, 헌금 시간이네.
아낌없이 드립니다.
어, 예꿈아, 어, 너 뭐 하고 있어?
어? 뭐가? 아닌데?
어, 뭐가 아닌데. 너 그 돈 아빠가 오늘 헌금 내라고 주신 거 아니야?
어, 아닌데? 아이고, 용돈이랑 헌금이랑 같이 놓은 건데?
어?
아, 아, 기쁨아, 나 먼저 가볼 데가 있어서 갈게. 다음 주에 만나?
어, 예꿈아, 아직 예배 안 끝났는데 어디 가려고?
아, 나 지금 급해. 어, 내일 만나.
어, 예꿈아, 예꿈아.
안녕. 와, 신난다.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쁘고 다 너무너무 예쁘잖아. 다 갖고 싶어. 진짜 대박 대박. 어, 너무 예쁘네. 사장님, 이거 이거 계산해 주세요.
우리 예꿈이 오늘 용돈 받았나 보네.
얼마예요?
어디 보자. 이거는 이천 원이고 이거는 삼천 원이네. 총 합쳐서 오천 원이야, 오천 원.
오천 원이요. 저 지금 딱 오천 원 있는데 대박. 역시 헌금을 안 내기 잘했어. 헌금 냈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나의 사랑하는 토끼 인형을 못 만날 뻔했잖아. 사장님, 음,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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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내 돈, 어, 내 돈이 어디 갔지? 어, 내 돈! 내가 분명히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내 돈이 어디 간 거야? 나 토끼 인형 진짜 사고 싶었는데.
예꿈아, 왜 울어?
전도사님, 이, 저 돈을 잃어버렸어요.
돈을 잃어버렸다고?
네, 근데 사실은요, 제 돈이 아니고 하나님께 드릴 헌금이에요. 아, 근데 제가 토끼 인형이 너무 사고 싶어서 헌금을 안 내고 주머니에 넣어놨는데 돈이 사라져 버렸어요.
예꿈아, 혹시 이 돈이니?
어? 어, 전도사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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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거, 이거 어디서 찾으신 거예요?
아까 예꿈이가 헌금 시간에 급하게 나갈 때 바닥에 떨어진 것 같던데.
아,
기쁨이가 예배 끝나고 전도사님한테 찾아서 줬어.
아, 진짜요?
예꿈아, 괜찮아?
음, 기쁨아, 기쁨아, 내가 미안해. 나 사실 거짓말했어. 이 돈 헌금 내야 하는 돈 맞아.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 토끼 인형이 너무 갖고 싶어서 거짓말했어요. 아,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예꿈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래.
음, 음,
헌금을 많이 내고 적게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순종하면서 헌금을 기쁘게 내는 사람을 기뻐하신대.
음.
예꿈이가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미 용서해 주셨을걸?
어,
그쵸, 전도사님?
그래, 예꿈아, 기쁨이 말이 맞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우리가 아까워하지 않고 마음을 다해 표현하기를 원하신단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돈이 없어도 이미 모든 것을 가진 분이셔.
오.
하지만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길 원하시지. 헌금은 바로 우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야. 우리 예꿈이랑 기쁨이 잘할 수 있지?
네, 전도사님.
네.
저도 이제 마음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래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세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친구들, 예꿈이의 이야기 잘 보았나요? 예꿈이는 정말 중요한 걸 모르고 있었죠?
하나님은 말씀으로 온 세상을 만드신 이 세상의 주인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헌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우리에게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라고 하시는 이유는 바로 헌금 안에 담겨있는 나의 마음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친구들, 하나님은 두 마음을 품는 걸 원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을 향해 온전한 마음을 드리는 걸 기뻐하신답니다. 우리가 예나에서 배우고 있는 출애굽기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으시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친히 성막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기 위한 거죠. 그 성막을 짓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기쁨으로 자기의 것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쁨으로 하나님께 자기의 것을 드리기 위해 가지고 왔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온 여러 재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성막을 만들 수 있게 되어요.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릴 때 아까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해요. 우리가 드리는 작은 헌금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작은 표현이에요. 하나님은 그 헌금에 담긴 우리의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가 전혀 부족하지 않도록 우리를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점 커지는 걸 우리가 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걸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그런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전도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 즐거운 마음으로 나의 소중한 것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꿈 친구들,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올려드릴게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말씀 듣고 싶니? 아멘. 생각나니? 아멘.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뭘까? 궁금. 기대되니? 궁금. 말씀만 불러봐. 말씀만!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말씀맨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함께 좋은 시간 보냈나요? 자, 이번 주도 이 말씀맨과 함께 큰 목소리로 큰 동작으로 함께 말씀 암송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번 주 말씀 기억나나요, 친구들? 한번 기억나는지 생각해보세요. 어떤 말씀인지. 자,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한번 어떤 말씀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나와라 말씀. 이 말씀이에요. 기억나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 말씀맨과 함께 이 말씀 큰 목소리로 암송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 말씀 가지고 말씀맨과 함께 동작을 통해서 함께 하도록 할 거예요. 자, 이번에 진행할 때는 더 큰 동작과 큰 목소리로 암송할 거예요. 할 수 있나요, 친구들? 자, 그러면 말씀 암송 준비! 얍! 아, 까먹은 친구들 있죠? 한 번 더 말씀 암송 준비! 얍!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 한 번 더 할 건데요. 한 번 더 할 때는 어떻게? 더 큰 목소리로, 어떻게? 더 큰 동작으로 할 거예요. 옆에 계신 엄마 아빠와 함께 할 건데 엄마 아빠보다 더 큰 목소리로 할 수 있죠, 친구들? 그래요. 그러면 말씀맨과 함께 더 큰 동작과 큰 목소리로 해보도록 합시다. 말씀 암송 준비! 얍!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아멘! 너무 잘했어요, 친구들. 최고예요. 자, 한 주간도 이 말씀 가지고 힘차게, 더더욱 힘차게 한 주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